아, 웬일이야? 아, 뭐 갑자기 카메라를 갖다가 대고 그래.
어우, 대표님 오늘 인터뷰하러 왔잖아요.
갑자기?
아, 그렇죠. 저희는 오트남입니다.
아니.
갑작스럽게 방문하는 오트남.
<laughs> 오트남 화이팅! <laughs>
파이팅! <laughs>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원래는 저희 스튜디오에 초청을 해야 하는데 저희 스튜디오가 너무 좁아서 오늘 대표님 사무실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음. 네, 잘 오셨어요. <laughs>
<laughs> 아, 오늘 질문 되게 많이 할 건데 대표님 간단한 자기소개와 인터넷 신문 오산인 포커스를 어떻게 운영하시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인터넷 신문사 오산인포커스 운영하고 있는 신동성입니다. 오산인 포커스는요, 현장감 있는 취재를 위해서 발로 뛰고 있고요. 오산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면 어떻게 이 사업을 하게 된 계기가 됐는지 한번 뭐 동기나 뭐 그런 걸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사실은 제가 2015년도에 시인으로 등단을 했어요. 등단 후에 제 시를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할까, 아니면 제 시를 홍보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잡지사를 운영을 했어요. 잡지사 이름도 오산인 포커스고요. 거기에 제 시를 올려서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었고요. 제 시만 올리기에는 너무 좀 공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산 사람들을 한두 분씩 취재를 해서 그 사람들을 여러 시민들에게 소개를 하는 잡지사였었어요. 그거를 잡지사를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약 3년 동안 운영을 하다가 그 잡지를 인쇄를 해야 되잖아요. 돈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빚만 엄청 지고 포기를 할까 했었는데 어떤 지인분이 야, 오산인 포커스라는 제호가 너무 마음에 든다. 포기하지 말고 어떻게 해서라도 이어갔으면 좋겠다 해서 고민 끝에 책을 인쇄하지 않아도 되는 인터넷 신문사로 변경을 해서 2019년부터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현실적인 뭐 트렌드에 많이 발맞춰 따라가네요.
그렇다고 말할 수 있죠.
아, 되게 멋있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사업하시면서 사업하기 잘했다는 이런 순간이 있었나요?
네. 이 인터넷 신문사를 운영하기 전에는 일반 직장인이었는데, 일반 직장인들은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면 집에서 저녁 먹고 피곤한 몸을 쉬고 이게 반복이 되잖아요. 근데 인터넷 신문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직장 갈 때 저는 곳곳에 다니면서 여러 상황들을 파악을 하고 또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오산에서 이루어지는 행사나 무슨 이런 축제장에 가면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laughs>
대략 몇 명 정도 <laughs> 봐주셨나요? <laughs>
모르죠. 세어보진 않았어요. 세어보진 않았는데 많은 분들을 만나고 다니고 있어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아, 그러면, 이게 사업을 하시면서 좀 달라진 점, 뭐 어떻게 달라진 점을 설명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달라진 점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직장 생활할 때는 직장 동료들만 알고 지냈었거든요.
네.
마치 쉽게 말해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집, 직장, 집, 직장 이렇게만 지냈었는데 인터넷 신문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또 다양한 현장을 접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사회적인 마인드가 생각하는 폭이 넓어졌다고 해야 되나요? 그게 좀 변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그러면 이건 좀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네.
인터넷 신문의 그 매출 부분이나 월 수입을 다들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아, 네.
뭐 구체적은 아니더라도 이 정도쯤이다 하는 정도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글쎄요, 지금 오트남께서 말씀하셨듯이 굉장히 좀 민감한 부분인데, 모든 인터넷 신문사들은 그래요. 광고 수입이 가장 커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기사를 보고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후원을 좀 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광고비와 후원으로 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금액은 밝힐 수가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이쯤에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사업을 준비하신 분들께 이것만은 꼭 해라 또는 이것만은 꼭 피해라 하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laughs> 네. 아, 언론사 사업을 원하시는 분들한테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글쎄요. 언론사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포기하는 게 <laughs> 가장 급선무고요. 만약에 그래도 해보고 싶다, 언론사를 꼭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에게는 저는 먼저 시민 기자나 아니면 수습 기자로 먼저 활동을 1, 2년 정도 해봤으면 좋겠어요. 해보고 이 일이 나에게 맞는구나 할 때 그때 구체적으로 이제 알아보고 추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게 현실적인 조언인 게 진짜 이제
네. 네, 예, 현실적인 거예요. 아, 좀 하지 마세요.
많이
이거는 언론사는 어려워요. 배고파요. <laughs>
다들 이 영상을 보시고서 생각을 바꾸실 것 같아요.
아, 혹시 우리 오트남께서 언론사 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laughs> 아, 저는 <laughs> 모르겠습니다.
네, 하지 마세요. <laughs>
예, 그러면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 뭐 가치관이나 뭐 계획 같은 거가 있을까요?
아, 뭐 깊게 생각해보지는 않았어요. 않았는데 제가 사실은 2002년도에 이혼을 하고 혼자 이제 돌싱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모아놓은 재산도 없고요. 아, 탕진을 했어요. 뭐 여러 이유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집도 없고 뭐 보시다시피 사무실도 월세고 집도 월세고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좌절하지 않고요. 오늘도 행복하게 살고 내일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그냥 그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고요. 노후에는 글쎄요, 내 몸을 쉴 수 있는 공간 하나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네. <laughs> 그냥 긍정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 예. 긍정의 대표, 예, <laughs> 신동성 기자님입니다.
<laughs> 음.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오산시나 오산 시민에게 또 이런 거 좀 바라고 싶다, 뭐 이런 거 좀 얘기하고 싶다라는 게 있을까요?
아, 일단 얼마 전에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오산시장님도 새로운 시장님으로 바뀌었고, 오산시의회 7분의 시의원님이 또 새롭게 탄생됐죠. 저는 오산 토박이로서 누구보다도 오산의 발전을 기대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지금 새로 뽑히신 오산 시장님, 그 다음에 시의원님, 그 다음에 도의원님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게 우리 시민들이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기대해 주시고 하셔야 되는데, 혹시나 정치적인 성향이 맞지 않다라고 해서 막 헐뜯고 막 험담하고 반대하고 발목 잡기 하고 이런 것들은 좀 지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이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열심히 일해서 오산의 눈부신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산 시민들이 새롭게 뽑히신 시장님과 시의원님, 그 다음에 도의원님한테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멋진 이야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신동성 대표님과 멋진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예, 앞으로도 멋진 인터뷰 한번 인터뷰 계속해서 해나갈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